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삼복더위에 지치기 쉬운 날씨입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주님 안에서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에 이어서 이번 주는 히브리서 십삼 장을 통해 믿는 자의 실천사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도가 지켜야 할 믿음의 실천사항을 세 가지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형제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말씀이 기록되던 당시는 노예 제도가 존재하고 또 남녀의 차별이 심했던 시대지요. 그렇기 때문에 처지가 다른 사람들이 신앙 안에 한 형제 자매가 되어서 서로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로서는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부와 신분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은 그리스도께서 인간인 우리와 형제 되심을 보여준 증거였습니다. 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형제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나그네를 대접하고 갇혀있는 사람들, 학대받는 사람들을 형제 자매로 여기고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연약하고 억압받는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형제 사랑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과 함께 성도들은 하나님이 맺어주신 배우자와 결혼을 귀하게 여기고 음행을 멀리하라 말씀합니다. 또한 물질적인 욕망에서 벗어나 기쁨으로 형제 사랑을 실천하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실천사항은 고난의 예수님을 본받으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셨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성문 밖은 죄인들이 처형당하는 부정하고 더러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곳에서 우리를 대속해 주심으로 세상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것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거룩하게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커다란 용기를 주는 거지요. 부정한 세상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를 기꺼이 동참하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고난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안전한 곳에만 머무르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남들이 꺼려하는 성문 밖으로도 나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선을 행하고 나누는 삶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순종과 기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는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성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며 장차 하나님께 보고드릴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이들이 공동체 안에 들어온 다른 교훈을 물리치고 공동체를 안정시킬 수 있도록 지도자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에 경청하라 말씀합니다. 만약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이 성도들에게도 결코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말씀이죠. 결국 지도자들의 권위를 지켜주는 것이 공동체를 위한 일이고 성도 개인에게도 유익이 되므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로 살아갈 때 믿는 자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일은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쁨으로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형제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일상이 되고 선을 행함과 나눔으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나아가 교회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무더운 날씨에도 새 힘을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어렵다는 이유로 주변을 돌보는데 게을렀습니다. 주님, 우리의 약함을 도와 주옵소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사랑의 나눔과 섬김이 있는 삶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헌신하는 일꾼들이 지치지 않도록 지혜와 능력 주시고 특별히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 수고한 이들의 땀과 눈물이 아름다운 열매 맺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이들을 위로해 주시고 십자가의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